더 심해요.
오른쪽에.
예, 조금 더.
예, 긴 쪽이 아픈 거예요, 엉덩이가.
예.
예. 그리고 자, 이렇게 눌렀을 때는 어디가 좀 더 불편한가 보세요. 아프다가 아니라 조금 더 불편한 거 눌렀을 때.
그, 그건 또 왼쪽이네요.
예, 왼쪽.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예.
음, 음, 음.
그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음.
여기는 오른쪽 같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예, 긴 쪽에 견비통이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왼쪽. 아유, 이건 금방 나.
예, 왼쪽에, 예.
예.
그러면 이제 남만 해주고 자기는 누가 못 해주잖아요.
음,
<laughs> 여기도 이제 아프다.
음, 음, 어, 맞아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긴 괜찮아요?
예, 아, 거기, 거기는, 거기는 아프네.
여기 아프시고 여기, 예, 예, 예.
밑에, 밑에, 밑에 부분. 아, 그렇게 아프다는 거구나. 아,
그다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괜찮고 저려요.
거기는 저, 저려요. 예.
예, 여기는 좀 아프고, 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당장 박사님 스트레칭 해야 될 것 같은데.
누르고, 자, 이렇게 이쪽은 오른쪽은 뭐 다 괜찮은가 봐요.
오른쪽은 좀, 좀, 조금은 덜 아픈데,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여기, 여기 지금 아프고, 지금 이쪽이 아프고, 예, 예, 저려.
아, 아, 이쪽은 아픈 게 아니라 저려요. 거길 대니까 손이 저려요.
예, 저리고 지금 여기 했을 때는 여기는 이제
손 미식거리다가
예, 예.
오른쪽이라 그랬죠? 예, 오른쪽.
왜 그래 갑자기? 어, 할머니.
그다음에 여기는
왼쪽,
아니 왜 그래?
왼쪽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예, 오른쪽.
예. 오른쪽, 예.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 양쪽 다든가?
왼쪽, 어, 예.
아, 왼쪽. 그러니까 왼쪽, 여기 왼쪽, 그다음에 오른쪽, 그다음에 예, 여기 오른쪽이라 그랬던가?
음, 왼쪽.
아, 여기 왼쪽, 그다음에
엉덩이가 오른쪽, 오른쪽, 예.
예, 여기, 예, 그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많이 아프고, 여기 좀 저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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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조금 없어졌어요.
그 여기 좀 어떻습니까?
아니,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저리는 것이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아, 그게 그렇게 없어지는구나.
그다음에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예, 예, 여기 아팠었잖아요.
음, 음, 괜찮아요.
그거 이렇게 눌러보거든요, 이렇게. 그거 이렇게 눌러본다, 이렇게. 그래서 이 자리는 자기 손이 닿는 부분이다 이거예요. 근데 아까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견적만 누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체크리스트가 다리 같아지면서 바로 안 아파서 붙이는 그 부분만 제가 다 표시해 놓은 거죠.
음.